궁에 맞아 다 뒤짐.
술탄에 죽어.
어, 궁에 맞아 죽음.
나이스.
얘도 죽음.
어, 몇 명을 잡는 거야, 이거? 뭐야?
<laughs>
와, 이거 뭐야? 로또다.
하늘에서 비가 내려와. 조졌다. 아. 这手这些张走了，你的想怎么样？进到文明。 아, 이제 한, 아, 이제 한국인 같은데, 이씨. 야, 너 한국인이지? 어, 근데 왜 중국말 써? 아, 이씨, 그렇게 하지 마라. 오케이. 야.
데미지 아니고 데미지 아니고. 얘 날 때려, 이 새끼. 야, 왜 날 때려?
<laughs>
야, 왜 날 때려? 형! 제발.
아, 뭐야?
아니.
야, 얘 뭐야?
아, 왜 날 때리냐고.
죽방자, 죽방자.
아, 형 뭐예요? 얘는 날 때리는데.
아니, 나 주먹으로 계속 때리고 있었잖아. 레이스 개피였는데 어디 갔어? 아니, 친구 버리고 왔다고? 그렇다면 와라! 잠깐, 잠깐만. 이바 열받네. 이바, 아! 내가 살릴게요.
내가 살.
아, 나 피니셔. 와라!
아, 정면.
내 쪽에서 돈다. 오케이. 막아줬고. 왔다, 여기 왔다, 비켰다. 뒤에, 뒤에, 뒤에. 뒤에, 뒤에, 뒤에.
라산데. 와.
오케이. 내가 겁나 잘 비볐다.
이게 바로 세이브. 아시겠어요?
하나 기절, 하나 개피.
나 궁 던짐? 모르겠다.
살리다.
알아. 궁 던짐? 어차피 못 살려, 쟤네들. 다 되죠?
살렸다.
궁에 맞아 다 뒤짐.
술탄에 죽어.
어, 궁에 맞아 죽음.
나이스.
얘도 죽음.
어, 몇 명을 잡는 거야, 이거? 뭐야?
<laughs>
와, 이거 뭐야? 로또다.
하늘에서 비가 내려와.
어, 여기 아깝다.
바사.
뭐야, 이거?
뭐야?